대해서 여기 설명을 이렇게 좀 가까이 와보세요. 가까이. 여기 앞으로 여기 하나 들어오지 마시고 저쪽으로 좀만 더 가까이, 좀만 더 가까이. 중간에 거기 서요, 거기. 응.
물러나주세요, 물러나주세요.
아, 이거 시원하게 해드리려고 가까이 나오는데. <laughs> 왜 물러나라고 하세요? <laughs> 일부러 시원하게 해드리려고. 어때요, 보니까?
아니면 아빠예요. 다음번에는
오!
시원하죠? 식물을 우리가 뭐 재배하거나 가꾸거나 키우는데, 그리고 이식할 때 뭐 이제 이따 설명했지만 저는 비료 영양부 성분도 상당히 중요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물관리예요. 물관리인데 현실적으로 물관리를 일반 정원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든 뭐 키우는 분들 물관리가 솔직히 말해서 재배해보시면 정말 어렵잖아요. 예, 힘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이런 관수자재를요 적절히 사용을 하면요 비용과 인건비를 엄청 줄일 수 있어요. 줄일 수 있는데 그거를 잘 모르세요. 시공하신 분들이든 정원을 설계하신 분들이든 아니면 뭐 셀프로 정원을 갖고 오신 분들이든 다 몰라요. 근데 정말 비용은 얼마 들지도 않아요. 한 번만 이렇게 딱 보고 원리를 깨우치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관수자재 대표적으로 이제 물주머니, 뭐 저희 이제 단톡방에도 보면 이제 물주머니에 대해서 이제 몇 번씩 얘기들이 막 올라오는데 뭐 효과가 있다 없다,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뭐 논쟁 얘기가 좀 있는데, 제가 저걸 꼭 팔아서가 아니고 물주머니 저는 효과가 분명히 저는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용하신 분들이 저기에 이제 흙탕물을 넣고 저 밸브 조절을 잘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거를 이제 활용을 제대로 못하는 게 문제지, 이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물주머니는 이거 이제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제가 이제 관수를 할 때 일반 뭐 분산호스를 이렇게 분무기로 나무에 물 줄 때 여기다 물을 한참 줘봐요. 5분을 줘도요 물이 땅 밑에 10cm도 제대로 안 들어가요. 그게 과연 그게 물 주는 게 효과가 있을까요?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물은 물대로 낭비해요. 표면으로 다 흘러서 어디론가 가버리고 흙도 유실되고 뿌리 노출되고 보기 안 좋고 흙탕물 되고. 근데 이제 요거는 물 채우는데 한 20초? 10몇 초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이제 수액만 조절하면은 물이 요거 하나면 거의 하루 정도 물이 땅속으로 들어가거든요. 나중에 파보면은 밑에 이만큼 물이 스며들어 있어요.
저건 깊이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살짝 이거는 땅에 안 묻어도 돼요.
네. 안 묻어도 돼요.
예, 그냥 여기 늘어만 놔도 알아서 계속 천천히 천천히 스며들어요.
네.
실제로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물을 공급하는 데는 가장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뭐 영양제 뭐 이런 거 저기 보면 뒤에 보면 이제 저 녹색병 우리 트리파워란 영양제, 그리고 아까 저 파란색 병 가운데 있는 거 아토닉이라고 생장 조절제, 그리고 이제 나무 루트플러스라고 영양제, 그런 것들 뭐 한 뚜껑씩 여기다 넣어가지고 타서 주면은요 나무한테 상당히 좋습니다. 물주머니 같은 경우는 설치하는 방법은 고리에 이제 있잖아요. 여기다 이제 끈 연결해서 나무에 걸어주시고, 그 물을 이게 포대가 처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 수액줄을 꽂으면은 잘못하면 이제 반대편까지 뚫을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꼭 물을 채운 다음에 요거를 꽂아 주시고, 그 다음에 줄을 늘어뜨려서 땅에 저걸 설치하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게 인체용 수액줄이다 보니까 여기 이제 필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꼭 끝에는 일반용 쓰실 때는 좀 필터를 제거하기 위해서 좀 끝을 잘라주고 쓰시는 게 좋아요. 수돗물이나 뭐 이제 뭐 깨끗한 물 쓰면 상관이 없는데 꼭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물 양은 이제 요거 조절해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물주머니, 저희 회사 물주머니는 이렇게 이제 이미자 물주머니라고 돼 있고, 뭐 다른 데랑 좀 차별점이라고 하면은 저희는 여기 이제 UV 코팅이 돼 있어요. 안에가 전혀 안 비치고, 왜냐면 이걸 약간 투명 재질이나 비치는 재질을 써버리면은 여름에 햇빛 받아서 안에 이끼가 금방 껴버립니다. 녹색으로. 그렇게 되면은 저 줄도 금방 막히게 되고요. 물이 탁해지고 나무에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뭐 색상도 저희가 좀 딴 데보다 좀 자연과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이고, 그리고 좀 더 튼튼하게 만들었고요. 물주머니가 이렇고, 그리고 아까 이제 물 틀었을 때 보셨지만 이제 요걸 이제 미니 스프링클러라고 불러요. 농업하신 분들, 시설 원예 하신 분들 상당히 많이 쓰세요. 요거 이제 난 지지대에 꽂아가지고 미니 스프링클러 연결해가지고 이게 메인 이제 LD관이나 뭐 점적호스 이런 딱딱한 관 메인으로 연결하고, 거기에서 니플로 이렇게 꽂아가지고 보시면은 꽂아서 이제 연질 튜브로 뽑아서 해서 이제 물이 나오는 거예요. 반경 지름으로 치면은 한 2m 정도는 물이 가요. 이거 하저기 쉽지 않고서 이거를 이제 뭐 관목이나 이런 거 쉽게 했을 때 이거 LD관 이런 거 금액으로 치면은 얼마나 하죠? 한 롤 200m가 한 2만 얼마 하나?
28,000원.
200m짜리가 한 28,000원 밖에 안 해요. 요거 100원이에요. 이거 200m짜리가 이것도 한 2만원 밖에 안 해요. 요거 200원인가? 뭐 그거밖에 안 해요.
한 돈 10만 원이면요, 웬만한 녹지 한 200~300m는요, 그냥 호스 이거 밸브만 하나 딱 열면은 그냥 물 쫙 줄 수 있어요. 예.
이게 얘가 지금 뭐 물만 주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약 넣거나 그러면은 되게 막힐 수가 있잖아요.
예. 흙탕물은 그렇죠.
흙탕물이 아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물탱크 해가지고 예, 농약 같은 거 같이 씻고 이렇게 하면은 그래갖고 저 헤드를 좀 고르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예. 헤드요.
네. 헤드 종류가 지금 몇 개가 있어가지고 다른 게 있나 싶어갖고.
그러니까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물이 나온 타입이고, 이제 요거는 이제 미스트라고 해가지고 물이 그냥 뿜어져 나오면서 저 주황색 부분에 이제 부딪히면서 퍼지는 형식이거든요.
네, 뺑뺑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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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아요?
약간 좀 더 멀리 퍼지려면 이게 낫고요.
네.
예. 좀 더 곱게 퍼지게 하려면 미스트가 낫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가데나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가데나 이제 뭐 이제 브랜드는 독일 브랜드인데, 이 가데나에서 나온 이제 미스트예요. 요거는 일반 이제 개인 정원들 할 때는, 개인 정원 할 때 저렇게 하면 조금 안 예쁘잖아요. 예, 가데나 제품들. 요 분배기도 이제 가데나 거고, 요 미스트도 가데나 거고, 그리고 이제 요 팝업 스프링클러도 이제 가데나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있잖아요.
팝업이 올라오는 건 물 수압 때문에 올라오는 거예요?
예, 수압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수압이 차면서 이제 올라와서 물이 하고, 수압이 이제 끊기면 다시 들어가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를 쓴다고 하면 저 하나의 관이 갔을 때 일반 뭐 가정집 수압이라고 하면은 몇 개 정도를 쓸 수 있을까요?
충분해요.
얘가 지금?
예, 한 두 개 정도는 가능합니다.
말 그대로 길이가 두 개 정도.
예.
그럼 실제로 길이는 10m 안쪽에서 끊어야 되는 거예요?
네.
밑에 들어가는 관은?
네.
이게 하나가 뭐 설명상으로는 한 100회배 정도 커버를 한다고 돼 있어요. 이제, 예, 이제 그런데
요 하나가?
얘가
솔직히 말해 수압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부분이에요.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예, 그러니까 100회배까지는 안 되더라도 일반 가정집에서는 이거 두세 개만 설치해도 웬만한 반경은 다 커버를 할 수 있어요.
얘가 80헤베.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관수 자재와 더불어서 이제 뭐 이제 우리 나무가 이제 호흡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또 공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는 게 이제 요 통기관들. 나무는 이제 식물은 이 땅속에서 이제 뿌리도 이제 호흡을 하잖아요. 호흡을 하는데 이 공극이라는 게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으면은 호흡하면서 뭐 이제 뭐 이산화탄소 말씀드린 땅속에서 계속 이게 표면 공기하고 이게 순환이 돼야 돼요. 순환이 돼야 되는데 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은 식물 뿌리가 제대로 자라지 못해요. 그래서 통기관을 박아주면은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이제 뿌리 가까이에 이제 공기가 닿기 때문에 그런 토양 속에 있는 공기 흐름, 공기 순환을 잘 할 수 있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실제로 아까 이제 물 주는 것도 연결이 있는데, 덧에서 물 주는 것보다 실제로 이제 호스를 여기 꽂아서 물을 주면은 더 깊숙이, 그리고 물 낭비 없이 효과적으로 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통기관을 저희가 이 뚜껑도 저희가 특수 일부러 이렇게 제작해서 하는 거고, 왜냐면 이제 기존에는 그냥 요 그냥 덮는 식으로 막혀져 있는 걸 많이 팔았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메쉬망으로 해서 공기 흐름도 될 수 있고, 호스도 꽂아가지고 물도 이제 여기도 호스 꽂아서 바로 줄 수 있게끔 해놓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안에 구조물이 있어가지고 바람이 불거나 뭐 사람이 이제 건드려도 쉽게 이제 이탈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통기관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단톡방에 보면 이렇게 부직포를 감은 상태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부직포가 감긴 상태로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현장에서 뭐 예전에는 다 유공만 잘라가지고 직접 부직포 감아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많이 했잖아요.
네.
그거 얼마나 비효율적이에요.
그것 때문에.
자재는 자재대로 사야지. 그런 거는 여기서 이렇게 구비된 거를 구매해서 현장에서는 현장 작업을 빨리빨리 하는 게, 그게 비용 절이고 원가 절감이고 그게 돈 버는 방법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당장 우리가 만들 때보다 비싸네? 그 생각만 하셔가지고, 아, 우리가 직접 유공관 사가지고 부직포 사서 잘라서 만들 거야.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단순 계산상으로는 그렇죠. 근데 요즘 근무하는 시간이 얼마나 많이 줄어 있습니까? 하루에 아침 반장님들 4시 되면 집에 가잖아요. 그리고 요즘 뭐 주 5일째, 주 4일째까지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결국은 그런 인건비 줄이고 시간 줄이는 게 어떻게 보면 재료 원가 줄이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 다 제작해서 팔고, 뭐 전공구 같은 경우도 뭐 다른 데는 없지만 저희는 미리 다 세팅을 해놓고 있다. 예. 왜냐면 저런 거 아까 방부 경계목도 그렇지만은 만들려면 시간이 걸려요. 물론 저희보다 더 싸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그만큼 시간을 들이셔야 된다는 거. 근데 일이라는 게 항상 그렇지 않잖아요. 생각지도 않은 데서 뭐 당장 내일 뭐 해야 되고 뭐 그런 게 생긴단 말이죠. QC 밸브 하면 이제 보통 뚜껑, 그리고 이제 뭐 QC 밸브랑 QC 키. QC는 약자가 이제 퀵 커플링의 약자예요. 말 그대로 이제 이 설비, 보통 설비에서 많이 설치를 하는데 조경에서도 설비는 관까지만 뽑아놓고 QC 밸브랑 그 부분은 조경으로 많이 빠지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제 QC 밸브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저희 구비되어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QC 밸브 만드는 회사가 몇 군데 있어요. 서원양행, 협신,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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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는데, 이게 주문하신 분들이 QC 키 뭐 주세요 하면은 어디 건지 알려주셔야 돼요. 회사마다 호환이 안 돼요. 뭐 A사 거면 A사, B사 거면 B사 얘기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관수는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